야호! 오늘은 이따 춤으로 우리 친구들 만나는 날이에요. 어예! 오랜만에 너무너무 보고 싶었던 친구들 얼굴 보면서 인사도 나누고 함께 재미있게 활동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활동 준비물은 다 받았죠? 오늘은 생모래 놀이랑 고양이 비누 만들기를 할 건데 준비물을 미리 준비해서 오 분 전에 줌을 접속해 주세요. 오 세 친구들은 오후 세 시, 육 세 친구들은 세 시 삼십 분, 칠 세 친구들은 네 시예요. 이따 예쁜 지니쌤과 조물조물 비누도 만들고 생모래로 재미있게 놀이해요. 어? 시계를 보니까 지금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이네요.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게 예쁘게 예배드릴게요. 친구들 이따 만나요. 안녕!
유치부 친구들 안녕. 이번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항상 내 옆에 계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 신나는 율동으로 찬양 시작해볼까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부끄럽고 슬픈 마음 내게 있어요. 벗어버리고 싶어요. 죄, 죄, 죄가 내 생각 더럽힐 때 깨끗하게 덮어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만 바라보면서 내 맘 매일매일 준비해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부끄럽고 슬픈 마음 내게 있어요. 벗어버리고 싶어요. 죄, 죄, 죄가 내 생각 더럽힐 때 깨끗하게 덮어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만 바라보면서 내 맘 매일매일 준비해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만 바라보면서 내 맘 매일매일 준비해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기도할래요. 요한과 베드로처럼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 위에서 기도하면 예수님 모습 닮아가고 기도하면 능력이 솟아나요. 기도할래요. 요한과 베드로처럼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 위에서 기도하면 예수님 모습 닮아가고 기도하면 능력이 솟아나요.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아담과 하와 이야기 기억하나요? 어느 날 뱀이 하와를 찾아왔어요. 하와, 선악과를 따먹어봐. 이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똑똑해질 거야. 하와는 에이 모르겠다, 한 입만 먹어보자 하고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는 이 선악과를 아삭 꿀꺽 하고 먹고 말았어요. 우리 예수님도 이렇게 뱀 같은 나쁜 마귀에게 유혹을 받으셨대요. 예수님도 하와처럼 유혹에 넘어갔을까 안 넘어갔을까? 전도사님이 알려줄게요. 오늘 하나님 말씀도 귀를 쫑긋 열고 잘 들어보아요. 예수님은 아무것도 없는 광야로 가셨어요. 그곳에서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혼자 열심히 기도하셨죠. 우리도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으면 배가 너무너무 고파서 쓰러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기도하느라고 굶으셨대요. 배고프셨을까? 안 배고프셨을까? 배고프셨을 거야. 그때 마귀가 예수님을 찾아와 유혹하기 시작해요. 오호호호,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으니 무지 배고플 거야. 가서 먹을 것으로 꼬셔봐야겠다. 분명 넘어오겠지? <clears throat> 예수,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을 빵으로 만들어 보시오. 예수님께서 돌을 빵으로 만드실 수 있을까 없을까? 예수님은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예수님이 이 돌을 빵으로 만드셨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안 돼! 성경에 먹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나와 있어. 이렇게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셨어요. 이번에는 마귀가 예수님께 모든 나라를 보여주어요. 그리고 또 꼬시기 시작해요. 내가 이 모든 나라를 다스릴 힘과 영광을 주겠어. 내게 엎드려 절을 하면 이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 될 것이요. 예수님께서 절하셨을까? 안 하셨을까? 안 하셨어요. 안 돼! 성경에 주 너의 하나님을 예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겨라라고 쓰여 있다. 이 세상에서 경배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 예수님은 또 마귀의 유혹을 이겨내셨어요. 마귀는 포기하지 않고 또 예수님을 꼬시기 시작해요. 이번에는 마귀가 예수님을 교회 꼭대기에 데리고 가서 말을 해요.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곳에서 뛰어내려 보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다치지 않게 보호해 주시겠지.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안 돼! 성경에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나와 있어. 우리도 이렇게 마귀가 유혹을 할 때가 진짜 많아요. 내 마음속에 마귀가 쏙 들어오면 자꾸 나쁜 생각이 들고 친구가 미워지고 동생이랑 싸우게 되고 예배 시간에 장난치게 되는 거예요. 마귀가 이런 유혹들을 할 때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자꾸 나쁜 마음이 들면 이렇게 외쳐보세요. 안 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길 거야! 전도사님 따라해볼까요? 안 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길 거야! 자, 마귀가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서 이렇게 유혹해요. 예배 드리지 마. 유튜브에 재밌는 게 얼마나 많은데. 마귀가 이렇게 유혹하면 어떻게 한다고? 안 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길 거야! 마귀가 또 이번에는 이렇게 유혹해요. 저 장난감 너 가져. 주인이 누군지도 모르고 지금 아무도 없잖아. 몰래 몰래 가지고 가. 이렇게 마귀가 유혹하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안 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길 거야. 자, 마지막이에요. 마귀가 이번엔 이렇게 유혹해요. 야, 쟤 되게 못생겼다. 힘도 약하고 되게 바보 같아. 우리 놀려줄까? 메롱메롱 멍청이 똥꼬야. 이러면 어떻게 한다고? 안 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길 거야.
진짜로 마귀의 목소리는 우리 귀에 들리지 않더라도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나쁜 마음이 자꾸자꾸 생기면 우리도 안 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길 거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귀의 유혹을 이겨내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기도 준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에서 보니까 예수님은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마귀가 우리를 유혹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여서 늘 승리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사십육 편 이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나 큰 도움이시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나 큰 도움이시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난 큰 도움이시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나 큰 도움이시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신 음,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난 큰 도움이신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나 큰 도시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나 큰 도움이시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아멘.